옛날 유대인들은 특히 그 나이든 그냥 문자 그대로 풀면 늙은 노파가 막 이제 겨우 말을 알아듣고 이야기하는 꼬마에게 자기만 알고 있는 아이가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이야기를 막 늙은 노파가 해줍니다. 그런데 그 이야기는 뭐냐면 그들의 족보 이야기, 그 다음에 그들이 갖고 있던 아주 신비로운 신화 이야기, 그러나 그것을 듣는 어린아이에게는 전혀 무가치한 이야기. 오늘 바울은 디모데에게 편지를 쓰면서 망령되고 허탄한 신화를 버려라. 늙은 노파가 이제 아무것도 모르는 어린아이에게 자기 옛날 얘기를 막 들려주는 그런, 마치 그 아이에게 대단히 인생에 유익할 것 같은데, 그 아이에게 좋은 교훈 같은데 그 늙은 노파가 들려주는 이야기는 아이에게는 전혀 무익하고 오히려 편견과 오해를 가질 수 있는 그런 말들이었습니다. 당시 디모데가 목회하고 있는 장소에는 이런 사람들, 유대파 그리스도인들, 율법도 섬기고 복음도 받으라고 하는 사람들, 복음의 본질을 이해하지 못한 유대 경건주의자들이 이 교회를 채우고 있던 시절이었습니다. 그런 유대파 경건주의자들, 율법에 대해서 철저하고 동시에 주일 예배도 지킬 것을 가르치는 그런 사람들이었습니다. 아마 이것은 바울에게도 대단히 힘든 사람들이었고 젊은 디모데에게는 더더욱이 견디기 힘든 사람들이었을 겁니다. 그래서 바울은 디모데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일꾼이 되어 믿음의 말씀과 네가 따르는 좋은 교훈으로 양육을 받아라. 네가 먼저 양육을 받아라. 하나님의 말씀과 따르는 좋은 교훈으로 먼저 네가 양육을 받아라. 그리고 망령되고 허탄한 신화를 버리고 경건에 이르도록 네 자신을 연단하라, 이렇게 말합니다. 여기에 핵심적인 단어가 경건입니다. 경건이 뭐냐고 물으면 이건 참 대답하기가 힘든 부분입니다. 경건은 우리 마음속으로 이해를 하고 있습니다. 경건은 마음속으로 이해를 하고 있는데 이게 어떻게 표현되어져야 하는지에 관해서는 많은 사람들이 어려워하고 있습니다. 경건은 말입니다. 거룩함의 다른 표현입니다. 거룩의 뜻이 뭐냐면 구별되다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경건하다는 것은 성도로서 구별된다는 뜻입니다.
경건한 사람은 성도로서 세상과 구별되고 성도로서 다른 사람들과 구별되는, 마치 하나님께서 피조물과 구별되시고 삼 차원과 구별되시고 우리의 생각과 구별되시는 하나님의 존재로서 말하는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거룩하심입니다. 그 거룩하심이 우리에게 나타났을 때 우리는 그것을 경건함이라고 합니다. 여러분이 세상과 얼마나 구별되어 있습니까? 여러분이 인간적인 것과 얼마나 구별되어 있습니까? 그것이 여러분의 경건의 강도입니다. 그런데 이 경건은 경건을 이 경건의 요소를 포함하고 있는 세 가지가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성결입니다. 경건한 사람의 모양이 성결입니다. 이 성결은요, 하나님의 백성으로 구분되어졌다는 뜻을 갖고 있고, 즉 신분을 말합니다. 그래서 성결한 사람을 성도라고 부르고요. 그래서 성결은 성도라는 신분증입니다. 그 다음에 이 경건의 요소를 포함하고는 또 다른 게 있는데 뭐냐면 그게 정결입니다. 정결은 성결한 성도, 하나님의 백성으로 존재로 구분된 성도가 살아가는 삶의 방식입니다. 정, 이 정결은요, 끊임없이 회개하고 구약의 정결 예식처럼 씻고, 그래서 성결을 유지하기 위해서 끝없이 자기를 깨끗하게 하는 것을 정결이라고 합니다. 그 안에도 경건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경건을 포함하고 또 다른 요소가 있는데 그게 뭐냐면 성화입니다. 거룩해지는 거죠. 점점 더 하나님 백성으로 가까워지는 겁니다. 이것은 성결한 하나님의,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신분증을 받은 사람들이 이 신분에 합당하게 정결하게 삽니다. 이 성도가, 성결한 사람이 정결하게 사는 삶의 계속적인 진보, 끝없이 성도가 성도답게 정결을, 정결하게, 정결한 삶을 통해서 성결을 유지하면서 하나님의 나라로 매일매일 신앙이 업그레이드 되는 것, 이걸 성화라고 합니다. 이것은 성결한 삶이 정결하게, 성결한 삶을 위해서 정결을 유지하며 하나님의 백성으로 점점 더 가까워가는 것을 holification, 성화라고 합니다. 이 세 가지 요소 가운데 공통적으로 들어가 있는 것이 바로 경건입니다. 제가 이걸 도표로 잘 어젯밤에 잘 그렸거든요. 여러분에게 보여드리려고. 근데 그걸 분명히 내가 저장을 했는데 네이버의 마이박스에 저장을 했다고 했는데 오늘 아침에 교회 와서 컴퓨터를 여니까 그 그림이 없습니다. 이게 아마 제가 제 집 C 드라이브에 저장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 그때 다시 쫓아가서 집에 가서 가져올 수도 없는 거고요. 근데 그것 때문에 많이 화가 났습니다. 도대체 뭐야, 내가 어젯밤에 그 피피티를 가지고 얼마나 열심히 그렸는데 라고 하는 생각이 팍 드는 순간에 화가 나잖아요. 그 순간에 주일 설교를 망칠 수 있겠다는 생각이 딱 듭니다. 여러분, 이때 내 자신을 컨트롤하고 낮추는 것이 바로 경건입니다. 여러분, 성질대로야 한마디 하고 싶습니다. 정말 뭐가 불뚝 올라오는데 이걸 내려놓을 수 있는 사람. 여러분, 경건은 훈련이라고 했습니다. 경건을 연습이라고 그랬거든요. 이걸 트레이닝이라고 하는데요. 아, 이, 이 경건은 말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다 경건한 삶을 삽니다. 성결한 사람이에요. 성결을 유지하기 위해서 정결한 삶을 삽니다. 이 성결과 정결을 반복하면서 끝없이 하나님의 백성으로 성화돼 갑니다. 이 중심에 있는 게 경건이에요. 그러니 이 경건을 유지하는 데는요, 여러분의 의지로는 되지 않습니다. 이게 의지로 되면 다 천당가게요. 의지로 되면 신앙생활에 문제가 없게요. 그래서 이 경건을 유지하는 데는 가장 중요한 것이 쓸데없는 것을 버리는 거예요. 망령되고 허탄한 신화를 버려라. 늙은 노파가 와서 이제 말문이 트인 아이에게 자기들의 조상의 조상들의 화려했던 족보와 그 신화들을 아이의 귀에 들려주는 게 외형적으로는 굉장히 훌륭한 교훈 같지만 그 커뮤니케이션은 전혀 무가치한 것이라. 오늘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요, 이런 이런 자기를 자랑하는 것, 자기를 드러내는 것, 자기를 인정받는 이 전부 다 허탄한 신화와 무익한 대화에 불과합니다. 경건의 가장 큰 요소는요, 내 자신을, 내 안에 있는 것들을 내버리는 겁니다. 잘못된 신앙, 미신, 헛된 습관, 그리고 개인적인 주장, 이런 것들을 버려야만 비로소 참된 경건이 시작됩니다. 아마 이 디모데는요, 반쪽이, 반쪽이 유대인입니다. 아버지는 이방인이고 어머니가 유대인이에요. 여러분 아시는 대로 유대인들은 이 사람이 유대인이냐 아니냐를 결정하는 것은 아버지가 결정하지 않습니다. 어머니가 유대인이면 그 사람은 유대인으로 인정받습니다. 아버지가 유대인인데 어머니가 이방인이면 그는 유대인이 되지 않습니다. 이 디모데는요, 그의 어머니 유니게로부터, 그의 외할머니 로이스로부터 철저한 신앙훈련을 받은 사람이에요.
그 디모데에게 주변의 이방인에게 살았기 때문에 유대, 유대, 유대 이외 요소들이, 성경 이외 요소들이 많이 경험한 디모데입니다. 그래 디모데는 이 이야기를 금방 알아듣습니다. 허탄한 신화들, 로마의 신화들로부터 그들이 꿈꾸는 이 모든 것들을 다 끊어내고, 그리고 정말로 망령된 생각도 버려요. 여기는 이제 이단들과 미신과 헛된 습관들, 이런 것들을 버리는 게 경건의 출발점입니다. 우리가 경건한 생활을 하기 위해서는요, 성결하고 성결을 유지하기 위해서 정결하고 이 정결한 삶을 지속적으로 승화시켜서 하나님의 나라에 합당한 백성으로 성화돼 가는 과정의 첫 번째 경건의 요소가 뭐냐면 버리는 겁니다. 여러분의 예수 믿기 전의 생각을, 예수 믿기 전에 가치 있게 여겼던 것, 예수를 사랑하기 이전에 내가 소중히 여겼던 것을 놓아야 합니다. 이것을 놓고 버리지 못하면 절대로 성공적인 경건을 이룰 수 없습니다. 여러분, 이 운동선수들이요, 달리기 선수 뭐 이런 사람들이 맨날 달리기만 연습합니까? 맨날 체력 단련만 합니까? 정말로 운동선수에게 필요한 게 뭔데요? 정말 모든 스포츠 선수들에게 필요한 게 뭔데요? 그들의 몸이 건강해야 합니다. 하기야 그 운동 자체가 건강을 위한 거니까. 그러니 그들은 아무거나 먹으면 안 됩니다. 그들의 몸 관리를 절제해야 합니다. 그들은 그 훌륭한 운동선수가 되기 위해서 먹고 싶은 거 마음대로 못 먹습니다. 하고 싶은 거 마음대로 못 합니다. 운동선수에게 가장 요구되는 덕목은 뛰어난 기량이 아닙니다. 운동선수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절제된, 절제된 생활입니다. 권투 선수는 체중을 유지해야 합니다. 달리기 선수는 스피드를 유지해야 합니다. 축구 선수는 기량을 유지해. 이 모든 그들의 기본이 뭐냐면 몸 관리입니다. 자기의 사생활을 관리하고 먹는 것을 관리하고 그렇게 해서 몸의 상태를 최상으로 만들어야만 그가 훈련한 모든 운동 기량들이 나타날 수 있다고 하는 겁니다. 우리가 경건한 성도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버리는 겁니다. 운동선수가 자기 몸을 절제하기 위해서, 군인이 군기와 전술을 유지하기 위해서 버려야 하는 것처럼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무엇을 얻고 챙기기보다는 무엇을 버려야 할, 버려야 할 것들에 대한 깊은 고민들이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그것을 과감하게 버릴 수 있는 용기, 바로 그것이 경건을 이루는 첫 번째 단계입니다. 그 다음에 경건은 용사처럼 선수처럼 꾸준히 운동선수가 몸 관리 잘하고 식단 관리 잘하고 정말 기본적인 체력을 유지했으면 그 다음에 뭔, 그 다음에 죽기 살기로 훈련하고 죽기 살기로 연습하는 겁니다. 경건에 이르기를 내 자신, 경건에 이르기 위해서 내 자신을 연단하라고 하는 거죠. 선수는 부지런히 운동하면서 체력을 단련하고 기술을 단련하고 전술을 단련해서, 그래서 모든 축구 같은 경우는 개인기만 잘나서 되는 거 아니죠. 팀플레이를 해야 하니까. 그리고 일, 이십 분 뛰고 퍼지면 안 되는 거죠. 구십 분을 다 뛸 수 있는 그런 체력을 가지고, 이건 끊임없는 훈련과 훈련의 연속에서만 가능한 얘기입니다. 그러면 우리 성도들의 훈련은 뭔데요? 매일 아침마다 말씀을 묵상하고요. 또한 기도하고요. 매일 예배하고요. 그리고 내 사랑하는 성도들을 나보다 귀하게 여기는 섬김, 이것이 우리 속에서 계속 반복돼야 합니다. 계속 반복돼야 합니다. 여러분, 하나 오해하는 것이 있는데요. 세상 사람들 중에도요, 법 없이 사는 사람들, 너무 착한 사람들 너무너무 많습니다. 예수 믿는 사람 뺨칠 정도로 헌신적이고 겸손하고 자기 자신 것을 내어놓으면서 모든 사람들의 공익을 위해서 사는 사람들이 너무 많습니다. 그런 사람에게 예수 믿으라고 말하기가 미안할 정도로 예수 믿는 사람보다 더 잘 산다고요. 그는 말입니다. 예수 믿으라고 말하면 아유, 그러지요. 예수 전도하는 사람을 박대하지도 않습니다. 예수 믿을 생각도 없지만 예수 믿는 사람보다 더 훌륭하게 살 자신 있는 사람들입니다. 이들은 깨끗한 사람들이에요. 이들은 정직한 사람들이에요. 이들은 겸손한 사람들입니다. 이들은 세상의 법과 도덕을 너무 잘 지키는 사람들이에요. 이 법 없이 사는 세상 사람들과 그들에 비해서 여러분 더 낫습니까? 정말로 여러분 삶에서 그들을 충분히 능가할 수 있습니까? 감히 그렇다고 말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예수 믿는다면서도 못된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데요. 정작 예수 믿는 나 자신부터도 못된 생각을 할 때가 얼마나 많은데요. 예수 없이도 법 없이 사는 사람보다 못한 삶을 사는 사람들이 더 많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예수를 전하는 이유가 뭔데요? 그들에게 예수를 믿으라고 말하는 게 뭔데요? 단 하나의 이유밖에 없습니다. 영원한 생명, 천당과 지옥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세상 사람들이 사는 점잖은 사람들, 상식적인 사람들, 신념 있고 올바른 사람들의 사는 태도로 교회 안에서 신앙생활을 하면 그 사람에게는 굳이 예수가 필요 없습니다. 왜? 그의 목적은 예수가 구원의 목적이 아니거든요. 자기의 삶을 온전하게 인도해 줄 하나의 가이드에 불과합니다. 그런 사람은 자기 중심으로 예수를 믿습니다. 여러분, 운동선수가 자기 중심으로 운동하면 됩니까?
무조건 빨리 달리면 됩니까? 운동선수는 자기의 준비한 모든 기량을 정해진 방식으로, 정해진 규칙에 의해서 최선을 다해야만 금메달을 얻을 수 있는 겁니다. 농담입니다마는 어떤 사람이 막 열심히 살아가는 젊은이를 보고 이렇게 말했습니다. 젊은이, 너무 그렇게 애쓰지 말게. 인생은 단거리가 아니야, 마라톤이야. 그랬더니 그 얘기를 듣고 있던 마라톤 선수가 화를 냈습니다. 당신 말 다 했어? 마라톤이 그렇게 우습게 보여? 사십이 점 일구오 킬로미터 그 마라톤을 흔히 지금 말하는 두 시간 내에 주파하려면, 그래서 최근에 두 시간 오 분, 십 분 주파하잖아요. 그 시간대 주파하려면 백 미터를, 백 미터를 십칠 초에 달리는 속도로 달려야 합니다. 우리 여학생들, 자매님들 여고 시절에 백 미터 몇 초에 달리셨나요? 거의 대부분 십육 초 넘어갑니다. 운동선수들 빼고요. 어떤 사람 이십 초 넘어가더라도 예쁘게 뜨면 이십오 초도 가요. 백 미터를 십칠 초에 뛰는 게 얼마나 힘든 줄 알아요? 그걸 두 시간을 그렇게 뛴다고요. 그게 얼, 그야말로 최선을 다해서 뛰는 거죠. 그래 인생을 마라톤에 비유하면 안 됩니다. 인생은 장거리일 수 있지만 백 미터 뛰는 것보다 더 힘들고 치열하게 달려야 하는 게 마라톤이에요. 여러분, 우리의 신앙 삶은요, 하나님 앞에 지속적으로 사는 경건의 훈련입니다. 그래서 내가 세상 사람들보다 못하고 세상에 덕 있는 사람들보다 부족하지만 내가 예수 믿는 천국을 향하여 달려야 하는 나는요, 이 천국에 무사히 이르기 위해서 우리는 매일 기도하고 매일 예배하고 매일 성경 공부하고 매일 찬송하고 매일 교회를 와서 내 자신을 점검하고 내 자신의 것들을 살피는 훈련이 필요합니다. 경건을 위해서 버려야 돼요. 경건을 위해서 끊임없이 연습을 해야 합니다. 그 연습이 내게 근육을 만들고 그 연습이 내게 힘을 만들어요. 그리고 그 연습이 나로 하여금 영광의 자리에 가게 하는 겁니다. 그럼 왜 경건해야 됩니까? 왜 경건해야 됩니까? 이유는 하나밖에 없습니다. 오늘 본문이 말해줍니다. 내세와 금생에, 내생, 금생과 내생에 유익하다고 말합니다. 금생은 뭐예요? 지금 내가 살아있는 생입니다. 내생은 뭡니까? 내가 죽어서 갈 천당입니다. 내가 그, 이, 내가 경건의 훈련을 하고 경건의 연습을 하면 내가 마음의 평안을 얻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과 동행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복된 건강한 삶을 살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육신이 건강하기를 원하십니까? 경건을 연습하십시오.
여러분의 맑은 정신을 원합니까? 경건을 연습하십시오. 그게 뭔데요? 먼저 버리는 거, 쓸데없는 거, 세상의 명예와 돈과 물질과 자랑 이런 것들을 버리는 것. 그리고 연습은 뭡니까? 예배하고 기도하고 찬송하고 말씀 읽고, 이게 경건의 연습입니다. 경건은 버리는 것과 훈련한 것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렇게 우리의 삶 속에 열심히 버리고 열심히 훈련하여 채우면 그 유익이 뭐냐면 이생, 금생에서 하나님과 함께 교제하며 건강하고 영과 육이 행복하고 하나님의 영광 가운데 살 수 있고, 내생 죽어서는 영원한 천국에 이르러서 하나님과 함께 있으며 영광의 면류관을 내가 쓰게 된다고 하는 구원의 승, 승리의 장면입니다. 바로 이것이 우리 신앙생활의 전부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 저와 여러분들의 삶 속에서 무엇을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를 깊이 있게, 그리고 매 순간마다 내 자신의 삶을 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옛날 헬라 철학자가 노, 할아버지 노 철학자한테 딸이 하나 있었습니다. 너무 영특하고 똑똑합니다. 이제 공부할 거 다 해서 이제 일하러 갑니다. 나갈 때마다 노 철학자 할아버지가 말합니다. 딸아, 밖에 나가서 조심해라. 세상이 너무 악해서. 예, 아버지. 근데 이 말을 매일 합니다. 아침마다 합니다. 그러니까 딸도 화가 나잖아요. 아버지, 나도 다 컸어. 알았다고. 그리고 짜증을 확 냅니다. 그랬더니 늙은 아버지가, 아우 딸아 미안하다. 그런데 알았고 네 광에 가서 이 화롯불 피게 숯검댕이 몇 개, 숯 몇 개 집어와라. 그 딸이 아버지 시키네 가서 숯을 몇 개 집어왔어요. 그리고 아버지 앞에 놓으니까, 그리고 네 손바닥 봐라 그러더래요. 그 딸이 손바닥을 피니까 숯검댕이가 묻었잖아요. 그러면서 아버지 하는 말이, 가서 씻어라. 네가 숯을 집을 때 너도 알지 못하게 숯검댕이가 묻는 거다. 네가 세상에 나가서 일할 때 무엇인가 집을 때, 그 집을 때 너는 아무 생각 없이 이건 아버지에게 갖다 드리는 거라고 생각하고 집었지만 그 숯에 검은 것이 내게 묻는 거야. 세상에 악이 그렇단다. 세상에 불경건이 그렇단다. 너는 의도하지 않았지만 네가 무엇인가 하는 그 순간에 그것이 너에게 묻어서 따라온다는 것. 우리가 왜 하나님 앞에서 경건의 삶을 살아야 하는가? 왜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늘 조심하며 살아야 되는가? 세상이 우리에게 주는 것이 그렇게 유익하지 못합니다. 여러분, 세상에 유익한 것들이 여러분에게 많이 있습니까? 그런데 그렇지 못해요. 제가 이 이야기를 하나 읽었는데요. 아주 우수한 대학의 졸업생입니다. 그는 정말로 최선을 다해서 좋은 성적을 얻고 졸업을 했어요. 그런데 그가 졸업식장에서 최고의 뭡니까? 수석 졸업을 하는 연설을 합니다. 근데 그가 뭐라고 말하냐면요, 교수님들 수고하셨습니다. 그런데 교수님들 당신들이 내게 준 게 뭐가 있습니까? 내 전공, 전문 지식 외에 내게 준 거 있습니까? 사랑하는 내 교우 학우 여러분, 당신들과 함께 먹고 자고 운동하며 즐겁게 지냈습니다. 그 이외에 당신들이 내게 준 게 뭐가 있습니까? 어머니 아버지, 이 좋은 학교에 보내주시기 위해서 큰 돈을 들여서 여기 나 졸업시켜 주셨으니 감사합니다. 그런데 당신들이 물질을 대준 것 외에는 뭐가 있습니까? 내게 뭘 주었습니까? 교수님, 제게 뭘 주었습니까? 친구들아, 내게 뭘 주었느냐? 어머니 아버지, 제게 뭘 주었습니까? 당신들은 전문 지식을 가르치고 당신들은 놀이를 가르치고 당신들은 내게 돈을 댔지만 정작 내 자신, 나, 나라는 한 인간을 위해서 당신들이 내게 준 것은 없습니다. 근데 놀랍게도요, 그 말을 마치자 모든 졸업생들이 일제히 다 일어나서 기립박수를 오 분간 쳤답니다. 우리는 이 이야기를 들어 기성세대로서 이 얘기를 들어보면서 전 버르장머리 없는 자식, 아니 어머니가 아버지가 돈 대주면서 돈만 대줬냐? 선생님들, 내가 너희들에게 지식만 가르쳤냐? 친구들이 아 우리가 너에게 놀이, 재미있는 놀이의 상대였느냐? 라고 화를 낼지라도 정작 본인은 내가 인생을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내 삶을 어떻게 마무리되어지는지에 대한 진정한 인생에 대한 고민은 누구도 나를 위해서 해준 적이 없다는 겁니다. 그냥 내 앞에 문제, 건강의 문제, 취직의 문제, 졸업의 문제, 성적의 문제는 근심해 줬을지라도 내 자신의 영원한 영혼의 문제에 관해서는 깊이 있는 이야기를 해준 사람은 없었다. 그냥 공부하기에 바빴고, 그냥 취업 준비하기에 바빴고, 그냥 성공하기에 바빴지 정말 내 인생의 본질을 다뤄볼 시간은 없었다. 그것이 내 대학 사 년이었다라고 말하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인생은 말입니다, 자칫하면 그렇게 살 수 있습니다. 자칫하면 돈 버는데, 자칫하면 노는데, 자칫하면 내가 행복해지는데, 여기에 골몰하는 순간입니다. 그에게는 금생도 내생도 없습니다. 그렇게 집중하는 사람에게 건강이 있을 리 없습니다. 그렇게 집중하는 사람에게 물질의 축복이 있을 리 없습니다. 그렇게 집중하는 사람에게 진정한 우정이 있을 리 없습니다. 그것을 내려놓을 수 있는 사람, 그것을 내려놓고 경건을 연습하는 사람, 경건을 위해서 하나님 나라의 상급을 위해서 운동선수로서 사는 사람에게 내생, 금생과 내생의 영원한 약속이, 하나님이 나와 늘 함께하겠다는 약속, 끝까지 나를 붙들어 주시겠다는 약속으로 충만한 겁니다. 여러분, 지금 이 순간 조용히 돌이켜 보십시오. 여러분은 지금 얼마나 경건을 연습하고 있습니까? 얼마나 버리고 있습니까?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버린 것이 얼마나 됩니까?
그리고 그 하나님 앞에서 경건을 연습한 것이 얼마나 됩니까? 여러분의 예배는 어떻습니까? 여러분의 기도는 어떻습니까? 여러분의 섬김은 어떻습니까? 여러분의 말씀 전도는 어떻습니까? 그리고 여러분의 마음속에, 여러분의 마음속에 영원한 생명에 대한 확신이 있으십니까? 천당과 지옥에 대한 분명한 이해가 있으십니까? 여러분은 지금 죽으면 천당 갈 수 있습니까? 믿고 계십니까? 이 깊은 질문을 통해서 내게 단순히 지식을 전해주는 사람 필요 없습니다. 나와 놀아주는 사람 필요 없습니다. 내게 물질을 대주는 사람 필요 없습니다. 내 영혼을 위하여, 내 영원한 생명을 위하여 나와 함께 깊이 경건을 나누어 줄 수 있는 사람, 경건의 동역자가 필요합니다. 경건의 동역자와 함께 경건의 유익을 위해서 믿음의 선한 싸움 잘 싸우는 경건한 여러분들, 경건의 유익을 소유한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 자리에서 일어나셔서 사백팔십팔 장 이 몸의 소망 무엇